진로뉴스. 여름이 되면 원서 쓸 때가 되잖아요. 저는 그 생각부터 먼저 막 떠오르거든요. 우리 고3들 어디에 전공과 대학을 정해서 대학 원서를 쓸까. 그런데 이런 측면 한번 생각해 보자고요. 내가 가고자 하는 그 대학이 어느 지역에 있는지, 혹은 그 지역이 대한민국 안에서 어떤 산업이 좀 특화되어 있는 지역인지, 이런 걸 고려해서 대학을 한번 들여다보자고요. 지역과 대학 전공과의 관계, 오늘 이 얘기를 좀 해볼 건데요. 여러분, 항공우주 하면 어느 지역이 떠오르세요? 저는 사천시 떠오르거든요. 거기에 가면 KAI, 한국항공우주산업주식회사라는 큰 회사도 있고, 사천에 이런 항공 관련된 산업단지들도 가지고 있고요. 공군도 사천에 있죠. 사천, 진주 이쪽 지역의 국립대학 중에 경상대학교라고 있어요. 그런데 이 항공산업에 있어서 소재산업이 굉장히 중요하거든요. 근데 경상대학교의 재료공학과를 한번 눈여겨보세요. 경상대 재료공학과. 실제로 경상대 재료공학과가 재료연구소라든지 아니면 항공우주 관련된 기업이라든지 항공우주 관련된 재료를 연구하는 기업에 취업이 잘 되는 것으로 알고 있어요. 우리가 지방에 있다는 이유만으로 조금 그 대학들을 지방에 있는 대학 가고 싶지 않은데, 너무 지방에 있는 대학은 무조건 이렇게 선을 긋고 저기는 대안으로 생각하지 않는 그런 경향성도 있는 것 같아요. 부산대학교에 인공지능 융합센터가 생긴다고 말씀드렸는데 어떤 부분에 특화된 센터였냐면요, 스마트 팩토리였어요. 스마트팩토리. 즉 부산대 기계공학과나 뭐 부산대 조선해양공학과 이런 두 학과들 유명하죠. 왜냐하면 부산대라는 그 부산에 있고 울산이나 거제도나 또는 이런 지역의 조선회사나 또는 울산의 현대차 공장도 있잖아요. 부산대는 기계공학과나 조선해양공학과가 과거부터 유명했었는데, 특히 부산대에 또 스마트팩토리 융합으로 인공지능 대학원이 생긴다고 하니 뭔가 부산대 기계공학과를 나와서 스마트팩토리 관련 연구를 한번 해볼까? 이런 생각을 할 때 그 대학원도 눈여겨볼 수 있겠죠. 여러분, 수원 하면 뭐가 떠오르세요? 수원, 삼성 뭐 이렇게 연관돼서 떠오르지 않으세요? 삼성전자연구소는 수원에 있고 성균관대 공대도 수원에 있어요. 왜 성균관대 공대가 최근에 많은 주목을 받는지 좀 느낌이 오시죠? 성균관대 공대에 가면 삼성 관련 계열 회사들과 실전에서 많이 해볼 수 있겠구나, 이런 대학에서 그것을 많이 지원해 주겠구나, 이런 생각 해볼 수 있는 것 같아요. 수원, 삼성, 성대. 울산 하면 뭐가 떠오르세요?
울산하면 많은 정유회사들, 화학회사들이 울산에 많이 가지고 있어요. 그래서 울산대학교와 또 UNIST 이런 학교에 화학 전공 눈여겨보자고요. 이쪽이 울산대나 UNIST의 화학 전공은 많은 정유회사들, 화학회사들과 이제 연구과제를 많이 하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어요. 화학공학과를 꼭 서울에 있는 대학교만 생각하지 말고 울산대, UNIST 기억해보세요. 호텔, 관광 이런 쪽에 서비스 쪽 일을 하고 싶어. 그쪽 리조트나 호텔에서 일하고 싶어 라는 생각이 있다면 제주도에 있는 대학교의 호텔관광학과, 경주에 있는 경주대학교나 동국대 경주캠퍼스의 호텔관광학과, 또 강원도에 있는 대학교의 호텔관광학과 생각해 볼 수 있죠. 왜냐하면 그 지역에 리조트나 호텔이나 이런 시설이 많으니까요. 자, 여러분 이렇게 대학을 사람들이 알아주는 대학 뭐 이런 기준으로 대학을 뽑을 수도 있겠지만 그 지역에 특화된 대학, 그 지역 산업과 연계돼서 일을 많이 하고 있는 대학은 어딘가 이런 생각하면서 대학을 좀 찾아보는 것도 같이 한번 해보자고요. 다음에 또 만나요.
구독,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.